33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감정이 어디에서 생겨나는가?
내용 요약 1번,
미며 그에 따르는 느낌을 갖게 만든다.
2번,
이 이론은 감정이 우리 신체에서 발생한다고 말한다.
3번.
감정보다는 신체가 우선한다는 말이 다음의 말로 요약할 수 있다. 나는 두려운 것이 분명하다. 도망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편하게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르지. 감정이라고 하는 게 마음에 생기는 거고 뭐 머리에 생겨난다고 하는데 신체가 감정을 갖게 만든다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구문 봅시다. that 이후에 보면 주어가 있다 없다? 당연히 없어요. 그리고 거기 make라고 하는 사역동사 나왔지, 그치? 그래서 우리를 그에 따라서 느끼게 만드는 그런 감정적 반향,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두 번째 보니까 사역동사 make 또 나왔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의 미소를 복제하는 거, 따라하는 거지, 그치? 이거는 우리로 하여금 행복한 걸 느끼게 만든다. 여기도 makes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feel 나왔습니다. 3번에 as 양태 때리자 양 왼쪽에 나와 있지, 그치? 근데 이거 보통 때 as는 대부분 다 뭐뭐처럼 뭐뭐대로 뭐뭐함에 따라 양태로 많이 쓰이는데 거기 왼쪽에 봐봐. 양태 때리자 양 할 때 양이 뭐였어요? 양보였었지? 어떨 때가 양보라 그랬어? as 앞에 무관사, 명사나 형용사, 부사가 나올 때 as 앞에 그럴 때 그 as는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as가 양보로 쓰이는 경우에 예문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비교적 빈도수로 볼 때는 한 4, 50번 나와야 한 번 나올까? 근데 그 흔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양보의 용법이 여기 쓰인 거야. 자, strange as it may sound. 그것이 이상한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이렇게 쓰인 거야. 원래는 although it may sound strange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해됐지요? 자, 네 번째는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단골이라고 그랬지요? 이 이론은 that 이하를 말하고 있어요. 감정이 우리의 몸에서 생겨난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지. 거기 arise라고 하는 단어도 완전 자동사입니다. 조금 주의해야 될 동사. 이거 그냥 rise로 막 바꾸거나 raise로 바꾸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요? 혼동어휘. 다섯 번째는 분사 구문 나왔어요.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한다고 했죠. Taking care not to let the pencil touch their lips.
자, taking care는 신경 쓰면서 이런 얘기지. 그리고 뒤에 보니까 to부정사 나왔잖아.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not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이런 얘기지. 근데 거기 let이 또 사역동사야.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 터치가 나온 거예요. 연필이 그들의 입술에 닿지 않게 신경 쓰면서. 됐죠? 자, 이런 내용들 가지고 또 33번 본문 들어가 보자고요. 자, someone else's body language, 누군가 다른 사람의 body language는 affect our own body, 우리 자신의 몸에 영향을 끼칩니다. Which then creates an emotional echo. 그리고 그것은, 자, 우리 자신의 몸에 영향을 끼치는 그것은 감정적 반향을 만들어낸다는 거지. 자, that 이하가 그 감정적 반향을 설명해 주는 거죠. 우리도 그에 따라서 우리가 영향을 받은 그대로 느끼게 만드는 그런 감정적 반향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As Louis Armstrong sang, 루이스 암스트롱이 노래한 것처럼, 자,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When you are smiling, 당신이 미소를 지을 때 the whole world smiles with you. 온 세상이 그대와 함께 미소를 짓는다. 뭐 이런 노래처럼. 됐죠? 만약에 누군가 다른 사람의 미소를 따라하면 카피하는 거죠. 복제하는 거. 다른 사람의 미소를 따라하는 것이 우리와 하여금 행복한 거를 느끼게 한다면, the emotion of the smile, 미소 짓는 사람의 그 감정이 또 우리의 몸을 통해서 전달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이상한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아까 우리 as 앞에 나오는 무관사, 명사, 형용사, 부사 나올 때 although 대신 쓰인 말이에요. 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 이론은 that 이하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자, 답지에 뭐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라고요? 2번 감정이 우리의 신체로부터 생겨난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무드, 기분이라고 하는 것이 향상될 수 있어요. 단순히 우리 입에 입가, 구석이지 코너, 이거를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분위기가 좀 나아질 수 있다는 거지. 선생님 보세요. 가만히 있어. 근데 아무 생각이 없는데 입꼬리만 올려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우리의 기분을 좀 바꿀 수 있다, 그런 얘기지. 자, 만약에 사람들이 요청을 받으면 뭐 하라고? To bite down on a pencil length wise. 연필을 lengthwise는 긴 방향으로 좀 물고 있으라는 요청을 받으면 뭐 하면서? 연필이 입술에 닿지 않게 신경 쓰면서 연필을 길이 방향으로 물고 있어라 라는 요청을 받으면, 그래서 우리 입을 미소 짓는 것 같은 모양으로 바꾸면 they judge cartoon funnier. 그들은 만화가 더 재밌다라고 판단한다는 거야. 뭐보다는? 그들이 찡그리라는 요청을 받은 것보다는. 됐어요? 보세요. 이거 입술에 대지 않게 여기 봐. 조심하면서 옆으로 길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 모양이 더 만화를 재밌게 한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봅시다. The primacy of the body. 신체의 우선순위는 가끔 가다가 요약된다. 이 구절에서. 자, 신체의 우선순위. I must be afraid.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게 틀림없네. 왜? 내가 지금 달리고 있잖아. 그렇죠? 내가 무서워서 달린다가 아니라 달리고 있는 걸 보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거네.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지. 그런 표현으로 신체가 먼저 반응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감정적 반응에 따라서 몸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몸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감정을 느끼는 거지, 우리 의식에서. 이 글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